야, 오늘 진짜 날씨는 진짜 기가 막히게 좋네요. 구름 한 점 없습니다, 하늘에. 이야, 이런, 이런 하늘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야, 진짜, 진짜 좋네. 아우, 이런 코털이 왜 이렇게 하얗게 나는지 모르겠어요. 아우, 씨.
오빠 세 개나 났어.
그니까 이거 다, 아니 나이가 먹어서인가 코털이 하얗게 나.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아우, 더러워.
아우. 지금 우리는 늦은 점심을 먹으러, 짜장면을 먹으러
이게 어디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 십일 분. 아우, 배가 고파 죽겠네. 그 똥꼬를 너무 갖다 대면 어쩌라는 거냐 저거. 차 뒤에 이제 어? 저 수동 같은데 어? 클러치 떼는 순간 뒤로 확 밀릴 건디.
방어면 이제 누워야지 뭐.
아니 운전면허 딸 때 옛날에 어? 올챙이적 시절 생각 못하고 요즘에 오토라고 아주 그냥 사람들 그냥 바짝바짝 대는데, 옛날에 수동 많을 때는 말이야 뒤를 좀 널찍하니 어? 해주는 게 배려였어. 안녕. 이게 뭐 강아지가 한 마리가. 어머나 너무 귀여워. 안녕. 히. 삐쳤어? 왜 그러고 있어? 안녕. 어. 안녕하세요. 여기가 가격이 엄청 싸요. 여기가 광양, 광양에서 하동 넘어가는 쪽에 있는데, 음, 가격이 엄청 싸요. 짜장면이 삼천 원, 우동이 삼천 원, 짬뽕이 사천 원. 일단 기본 차는 그냥 단무지하고 양파, 그리고 깍두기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아드님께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데 같은데, 아무튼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따로따로는 안 됩니다. 와, 그래도 여기 카드 결제도 되고 다 되네. <laughs> 되기는.
응?
카드 결제도 되고 다 돼.
응.
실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콩 밥도 사천오백 원이야.
여, 테이블은 여덟 개 있네요. 여덟 개. 룸도 있고.
중국집은 단무지 아니겠습니까? 그냥 똑같은 단무지. 어, 벌써 나왔어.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양이, 양이 어마어마한데.
어머,
와, 이게 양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와, 냄새가 약간 옛날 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옛날 우리 중국 음식점에서 먹던 그 짬뽕 냄새인데. 와, 면발은 일단 가늘고요. 국물 맛 한번 봐볼게요. 음, 옛날, 옛날, 옛날 그 우리 먹던 짬뽕 맛이네. 조금 맵진 않습니다. 예. 깍두기. 음. <clears throat> 김치는, 아, 제 입맛에는 좀 아니네요. 근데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네. 일반 사천 원짜리인데 꽃배기 수준 나오네요. 오.
열 시간에 움직이고
일단 내용물은 야채가 좀 많아요. 일반 요 홍합 까진 거, 홍합 까진 거 있고, 해물보단 야채가 좀 많다.
이게 내가 뭐 저희 뭐
아, 야, 근데 이렇게 사천 원에 팔아갖고 남는 게 있나? 바지락도 있고. 제가 메뉴를 무지하게 좋아해가지고 <clears throat> 보통 일반 짬뽕집 가면 꽃배기를 먹거든요. 아니면 일반 시켜서 밥 말아 먹던가. 근데 여기는 이거 면만 먹어도 푸짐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면발이 일반 그래서 중국 음식점보다는 좀 얇아요, 많이. 이렇게 얇습니다.
아, 그럼 뭐 보통이나 보통이나 똑같은데 뭐. 약간 진짜 사람들이
곱빼기하고 보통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조금 차이 난답니다. 조금. 그냥 일반 드십시오.
맨 점심 그냥.
<laughs> 살짝 배가 차네.
음.
음, 국물은 얼큰하진 않은데 시원합니다. 진짜 옛날 그 우리 어렸을 때 먹던 그 짬뽕 맛? 진짜 어렸을 때 먹던 딱 그, 그 맛인데. 아, 여기서 두 분이서 먹어도 만 원 하나로 끝납니다. 지금 요즘 경기도 어렵고 주머니 사정도 좋지 않은데, 와, 이거 진짜 가성비 맛집이다. 그래도 뭐 남는 게 있으니까 장사는 하시겠지만, 와, 장난 아니다. 그 돼지고기도 국내산 써요. 배추김치도 국내산, 고춧가루도 국내산, 쌀도 국내산, 모든 걸 국내산 쓰나. 자, 이렇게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